안녕하세요, 여은입니다. 오늘은 비즈 키링을 만들어 볼 건데요. 만들기 전에 우선 제가 가지고 있는 비즈들을 먼저 소개를 해볼게요. 여기 비즈통인데 이렇게 종류별로 담아뒀고요. 주로 문구점이나 다이소 이런 데서도 사고 인터넷이나 시장에서도 구매를 했어요. 이거는 핸드폰 고리, 오링, 군번줄, 안경줄 만들 때 쓰는 재료 이런 식으로 부자재들을 넣어놨고, 이 접착제는 마감할 때 마감이 풀리지 않도록 고정을 해주려고 샀어요. 그리고 줄이랑 줄을 자를 때 필요한 가위까지 이런 재료들이 필요합니다. 오늘 만들 키링은 요걸, 요 헬로키티 스트랩을 제가 며칠 전에 샀는데 여기를 이렇게 둘러줄 비즈 키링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일단 줄을 잘라줘야 되는데 만들 줄 길이보다 살짝 더 길게 잘라주는 게 좋아요. 저는 이렇게 줄도 잘라두고 비즈들도 골라왔어요. 또 집게는 까먹고 설명을 안 했는데 이렇게 집게로 끝부분을 잡아두면 나중에 비즈를 넣었을 때 비즈가 새지 않아서 좋습니다. 이제 비즈들을 넣어줄게요. 저는 비즈들을 이렇게 투명, 불투명, 아, 불투명, 투명, 불투명, 투명 이런 식으로 번갈아 넣는 게 예뻐 보여서 이렇게 넣어줍니다. 비즈가 좀 부족해서 더 꺼내줄게요. 요 정도 길이면 될 것 같네요. 투명 비즈를 하나 더 넣어줄게요. 이렇게 했으면 키링을 만들려면 오링을 달아줘야 하는데 이 오링을 달 때 꿀팁이 있어요. 이거는 저희 엄마께서 낚시를 좋아하셔서 알려준 팁인데 이렇게 요 오링에 이렇게 줄을 넣고 얘를 이렇게 한 네다섯 번 감아요. 이렇게 감고 요 위에를 요 줄로 통과시켜줍니다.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통과시켜주고 얘를 잡고 이렇게 당, 당겨요. 당기면 이렇게 묶여요. 요걸 낚시할 때 쓰는 법이래요, 이게. 아무튼 이렇게 해줬으면 이쪽 방법도 이런 식으로 해주면 좋겠지만 제가 많이 해봤는데 조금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매듭, 그냥 묶을 때처럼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한번 묶고 이렇게만 하면 풀릴 수도 있으니까 몇 번 더 감아줄게요. 이렇게 했으면 이렇게 긴 줄을 좀 짧게 잘라줄게요. 너무 짧게 하면 잘못하면 이 매듭이 풀릴 수 있어서 적당히 짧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순간 접착제를 발라줄게요. 어, 된다 된다. 어, 열었네요. 이거를 여기에 발라줄게요. 사실 저 처음 써봐요. 이렇게 하는 게 맞겠지? 됐어. 응. 오, 이렇게 딱딱하게 굳었어요. 이렇게 됐으니까 얘를 요 올려줄게요. 음, 우리 힘들어. 가지고 왔어요. 얘를 여기에 이렇게 달아줘야 될 것 같아요. 달아줄 때 이렇게 달아주 별로 안 예쁘니까 비즈를, 비즈를 이렇게 끼우고 그 다음에 얘를 이어줄게요.
헉! Oh my god! 배터리 때문에 폰이 꺼져가지고 끼워왔어요. 충전하는 동안. 이렇게 끼웠으면 여기 요 마지막 비즈에 요 실을 이렇게 한 바퀴 돌려요. 그리고 구멍에 넣습니다. 이러면 얘가 이렇게 딱 고정이 돼요. 힘을 주면 이렇게 움직이는데 힘을 주면 어머! 얘도 이렇게 돌려서 풀어줍니다. 갑자기 폰으로 촬영이 안 돼가지고 아이패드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어요. 이거를 이렇게 묶어주었는데요. 여기도 자르고 접, 순간 접착제로 접착해줄게요. 이제 이렇게 접착제까지 발라줘서 요 비즈 키링에 달기만 하면 끝이에요. 이런 식으로 묶고 순간 접착제를 한 번 더 발라줬어요. 이제 핸드폰 고리만 끼우면 끝입니다. 이렇게 생... 핸드폰 케이스에 달아볼게요. 아무튼 우여곡절 끝에 드디어 만들었네요. 끝입니다. 빠잉! 감사해요.